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아멘. 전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에 사로잡혀 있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으로 지혜롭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자입니다. 왜요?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미친 것들과 어리석은 삶으로부터 우리를 풀어 자유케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도자는 자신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자신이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자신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낫다고 생각했음을 말하면서 자신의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다고 말합니다. 그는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지만 결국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다고 말하면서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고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는 것이라고 결론 내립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내가 마음속으로 말했다. 나는 지혜를 많이 쌓았다. 나보다 앞서 예루살렘을 다스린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많은 지혜를 얻었고 지혜와 지식을 많이 가졌다. 또한 나는 무엇이 지혜며 무엇이 바보스럽고 어리석은 것인지 알려고 마음을 쏟았는데 결국 내가 배운 것은 이것 또한 뜬구름 잡는 일이라는 것이다. 지혜가 많을수록 근심도 많고 아는 것이 많을수록 고민도 늘어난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지혜와 지식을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에 대조하면서 지혜와 지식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번뇌와 근심을 반복하면서 이 모든 것의 허무함을 드러내죠. 이것은 이 땅에서 주어지는 지혜와 지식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거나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오직 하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참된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잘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도자는 자신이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더 큰 지혜를 가졌다고 말합니다. 그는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지혜를 알고자 한다고 말하죠. 그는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이 무엇인지도 알아내려고 했습니다. 이때 미친 것은 홀렐라라는 단어인데 미침, 광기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련한 것은 시클루드라는 단어인데 어리석음, 우둔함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두 단어는 서로 함께 사용될 때 죄에 빠져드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묘사하는 표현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전도자는 사람이 마음을 빼앗기고 빠져드는 죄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어리석게 그 죄에 넘어가는지를 알아내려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내린 결론은 무엇, 뭐였습니까? 예, 그는 이것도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이 허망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전도자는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순리가 무엇인지를 알았고 어떻게 살아야 사람이 복된 삶을 살 수 있는지를 알았어요. 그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의 율법의 정통에 있었고 율법을 지키며 살아갈 때 한 개인과 가정과 국가가 얼마나 복된 모습을 갖게 되는지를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 나라를 통치하고자 한 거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순리대로 살아가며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자꾸 어리석은 죄에 빠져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가 한 일이 뭡니까? 그는 사람을 무너뜨리는 죄에 대해서 분석하려고 했습니다. 죄의 종류는 무엇인지, 실제 삶에서 그 죄가 어떻게 침투해 들어오는지, 그리고 그렇게 죄에 넘어지는 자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예, 이 모든 미친 것들에 대해서 살펴본 거예요. 그리고 그는 왜 사람이 뻔히 보이는 죽음의 길로 나아가게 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왜 뻔히 들통날 거짓말을 하는지, 왜 관계가 깨질 것을 알면서 죄를 짓는지, 왜 돌이키지 않고 고집부리며 괴로움을 자초하는지를 살펴본 거죠. 그가 이렇게 살펴본 이유는 뭡니까? 예, 전도자는 이런 것을 잘 살피고 분석하면 그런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살펴보고 살펴본 전도자의 결론은 뭐였습니까? 예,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노력이 허무한 일이라는 것이었어요. 아니, 이게 왜 허무한 일일까요? 죄에 대해서 잘 이해하면 그것에 잘 대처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죄가 무엇인지 알려주고 그것이 가져올 비참한 결과에 대해서 좀 알려주면 죄를 좀 멀리할 수 있게 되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지혜로운 삶이 무엇인지, 순리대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그런 삶이 얼마나 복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좀 잘 설득해주면 사람들이 그런 지혜로운 삶으로 나아가지 않을까요?
전도자는 그렇지 않다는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무엇이 옳은지 알면, 그렇게 사는 방법을 알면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니요. 사람들은 무엇이 옳은 일이고 무엇이 잘못된 일인지를 알아도 잘못을 저지르며 살아갑니다. 왜요? 그들이 아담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아담, 아담 이래로 모든 사람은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그들의 본성은 전적으로 부패해 있어서 옳은 것이 무엇인지 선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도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멸시하고 기꺼이 거짓말을 하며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알면서도 그렇게 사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죄에 넘어진 사람들을 보면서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아유, 왜 저런 바보 같은 짓을 해? 거짓말하면 또 거짓말하게 되는 것도 모르나? 어리석기는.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자신들도 거짓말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둘러대면서 살아가잖아요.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이 어리석은 일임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것이 사람의 인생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관계를 깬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있냐는 거죠. 다 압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거죠. 이것을 깨달은 전도자는 지혜가 많으면 번뇌가 많아지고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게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번뇌는 카스라는 단어인데 속상함, 분함, 원통함, 슬픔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근심은 마크오브라는 단어인데 고통, 슬픔, 비통, 근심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혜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지식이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그 지혜대로, 지식대로 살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과 이웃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지혜가 많아지면 짐이 줄어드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무거운 짐을 지게 되죠. 그리고 자신의 그 어리석고 고통스러운 삶을 보면서 비통해하고 슬퍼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모두 사도 바울과 같이 부르짖게 되는 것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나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처럼 어찌할 수 없는 절망스러운 현실에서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 오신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는 아담 안에 속해서 죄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을 풀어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모두 지불하시고 우리를 풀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이제 우리는 죄에 매여 죄에게 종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매여 의에게 종노릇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믿는 자들을 위해 해주신 일인 거죠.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셨을 뿐 아니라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의 율법을 새겨주심으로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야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성령을 받을 거예요. 그리고 성령은 우리를 아담 안에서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 주실 겁니다. 이렇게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진 우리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습니까? 예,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충만한 지혜와 지식을 알게 될 뿐 아니라 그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전에는 도무지 순종하지 못하여 원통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면 이제는 성령의 능력으로 순종하며 참으로 의롭고 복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를 믿는 자들, 이미 믿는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예, 이제 신자는 그리스도가 부어주시는 능력을 힘입어서 지혜로운 삶을 힘있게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전에 죄악된 삶에 매여 있는 모습이 남아있다면, 예, 그것을 철저히 회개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힘입어 의의 길로 뚜벅뚜벅 걸어가야지요. 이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선하고 복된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신자는 아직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부지런히 전해야 되겠습니다. 자기 스스로도 어찌할 수 없는 답답한 인생을 살고 있는 이들이 있어요. 예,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들이 예수를 믿고 거듭나서 죄의 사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도록 그리스도를 소개해 주어야 하는 거죠. 이렇게 할 때 죄의 노예로 살고 있던 자들이 거듭나 참 생명을 얻고 복된 인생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읍시다. 그리고 미련한 것들과 미친 것들에게서 벗어납시다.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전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참으로 복된 인생을 살아갑시다. 이것이야말로 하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신자의 마땅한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